자, 삼 다시 육 번. 색깔 바꾸고. 오케이. 삼 다시 육 번. 모르겠어요. 개 어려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예외 같은데. 오케이. 첫 문장에서가 무슨 의미예요? 두 번째 문장 무슨 말이에요? 밑에서 세 번째 줄부터 이해가 안 가요. 보자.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자, 일단 첫 문장 보면서, 자, 천구백칠십구 년에 크리스토퍼 코놀리란 사람은 co-founded 했습니다. 이렇게 co 붙었으니까 뭐 found. 글씨가 안 예쁘지? 오케이, found 설립하다니까 공동으로 설립했습니다. 어디에서? United Kingdom에서 음, psychology consultant네. 심리 상담소를 설립했네. 설립한 목적이 나와야지. To help 돕기 위해서고. 고정이 안 돼. 아, 얘는 재밌네. 일단 준사역이 보이지. High achiever. 말을 좀 이쁘게 하면 음, 높은 성취를 낸 사람들이 at their best. 이거 아주 좋아. At their best의 뜻은 그들의 최선의 상태에서 목적격 보어 동사원형 뭐 to 써도 상관없고. 내용 다시 볼게. 업적을 업적을 많이 성취한 사람들이 최선의 상태에서 수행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영국의 심리 상담소를 공동으로 설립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뭐 일단 첫 문장에서는 그냥 등장인물 던져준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게 약간 high가 아닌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는 건데 심리센터가 잘하는 사람들이 더 잘하게끔 해주는 거야. 그래서 아까 질문 중에 이게 뭔 소리예요? 뭐 가장 좋은 상태에서 수행하도록 돕는 심리 상담회사가 무슨 의미인데 약간 좀 사회적으로 좀 어느 정도 자리 잡은 사람들, 좀 어느 정도 성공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더 잘하, 더 잘하도록 가장 좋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그거보다 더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를 좀 하기 위해서 심리 상담소를 만들었다고. 좀 더 나와야 돼, 내용은. 일단 등장인물이 누구냐면 high achiever들이 나와야 돼. 뭐 약간 예를 들면은 뭐 나름대로 뭐 동네에서 음식점도 좀 백종원 같은 느낌 뭐 이런 분들이 더 잘하시게 하기 위해서. 백종원 괜찮네, 예시로. Over the years 수해에 거쳐서 이 사람은 became curious about 의주동 들어가겠지. 왜? 어디야? 몇몇의 professional. 뭐 여기서는 뭐 전문가들인데 위에는 high achiever랑 똑같겠지. 이 전문가들이 flawed Outside the narrow expertise. 자, 그들의 narrow 좁은 전문 지식을 outside 벗어나면 허우적거리는지에 대해서 curious 궁금했습니다. 야, 그러면 이거 좀 빼자. 옆으로 좀 붙이자. 안 붙어지네. 안 붙여지네. 좀 줄일게. 이렇게 해서 이게 좀 알아야 되는 게 일단 여기 안 써져, 씨. 높은 성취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서 봤는데 뭐 그들 중에서 일단 some이 나온 거지. 근데 이 some의 특징은 뭐냐면 허우적거리는 거야. 허우적거려. 뭐 밖으로 벗어났을 때, 아, 그들의 좁은 전문성을 벗어났을 때. 음, 그럼 뭐 뒤에 안 좋다는 거, 뭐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반면에 뭐 패키지지. 일반적으로 some 뜨면 무조건 비교 대상인 others가 뜰 수밖에 없어. 반면에 다른 사람들 안 봐도, 뒤에를 안 봐도 얘네들은 잘했겠지 뭐. 다른 사람들은 remarkably 좋은 단어지. adapt 이거 때려 맞춰야지. adapt는 지금 몇 번을 뺐어. adopt와 adapt와 adapt인데 얘네 둘이 동사고 얘만 다른 녀석인데 이거 사전에 있는 거 찾아봐야 돼. 나머지 것까지 다. 어쨌든 adapt는 능숙한 거야. 당연히 긍정적인 단어가 나와야지. floundered의 반대말이 나와야지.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능숙했습니다. 뭐 하는데? 그들의 커리어를 expanding 하는데. 야, 이게 느낌만 봐도 얘는 narrow expertise고 얘는 expanding이니까 두 팀의 가장 큰 특징은 몇몇의 전문가들은 지네 것만 딱 잘하고 그걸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을 약간 예로 들면 백종원은 요리를 엄청 잘해서 그 요리만으로 계속 먹고 살았으면 그냥 훌륭한 요리사가 됐겠지. 약간 이연복 아저씨 느낌이네. 그 중국 음식 하시는. 어, 거기 맛있다 그러던데. 근데 실제 가면 모르겠네. 아무튼 그 이연복 아저씨 같은 느낌이 난다는 거지. 요리만 잘하는 거지. 약간 밑에 있는 이, 이 뭐야, others는 느낌이 백종원 아저씨. 요리를 잘하지만 그들의 커리어를 expanding 하는데 능숙했다고. 그럼 이 사람들은 이 이유에 대해서 궁금했겠지. 이 크리스토퍼란 사람은. 그러면 그들의 분야를 확장시키는 게 뭐 하는 거냐면 moving 하는 건데 이거 from A to B로 쓰겠지. 예를 들어서 여기 예를 들어서 들어갔고 world class 오케스트라에서 연주하는 거, 뭐 이연복 아저씨처럼 요리를 엄청 맛있게 하는 거 에서부터 어디로 움직일 거냐면 running one. 음, 이거 one은 오케스트라겠지, 문맥상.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이게 레스토랑을 운영하다라는 뜻이겠지, 여기서. 그럼 이건 expanding 한 거잖아. 이연복 아저씨가 요리를 잘하면서 백종원 아저씨처럼 막 백종원을 보면 되겠지. 요리도 엄청 잘하지만 그걸 가지고 뭐 백오십 개의 체인점을 막 차리는 거지. 그건 expanding 한 거잖아. 그럼 그거에 대한 이 사람들에 대한, 형광펜 어디 갔어? 이 아저씨들에 대한 이거에 대한 이유가 나와야지. 왜? 이게 들어오면 지금 끝나겠네.
그러면 그래, 조금 더 설명하자. 글쓴이가 말하는 건 일단 소재는 누구냐면 성공한 사람들이야. 성공한 사람들 중에 몇, 몇몇은 narrow한 거야. 자기 분야는 잘하지만 그 이상이 없어. 뭐 그것도 나쁘진 않은 거지. 성공했으니까. 하지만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였냐면 그들의 전문 분야를 잘하지만 이 사람들은 expand 했다고. 그럼 글쓴이가 포커스 맞추고 싶은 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된, 야, 글씨가 이유. 이거에 대한 설명이 나오면 되겠지. 그럼 뭐 연구가 나와야지 이제. 다시 위로. 자, 삼십 년 후에, 그가 시작한 삼십 년 후에 여기까지 봤지. 코놀리는 return to school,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PhD degree를 하기 위해서. PhD degree는 옛날에만 설명을 했을걸. 분명히 수업 시간에 뺐는데 이거 자주 나오는 거니까 단어를 좀 뺐으면 좋겠어. 단어는 나중에 빼고 일단 내용상 박사학위를 하기 위해서 학교에 갔습니다. 분사구문이지. investigating, 뭐뭐 하면서. 학교로 돌아왔네. 박사학위를 하기 위해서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investigating. 연구하면서 that very question. 여기 잘못 봤다. 미안하다. 바로 그 질문을 조사하기 위해서. 그럼 바로 그 질문이 이거겠지. 이제 나오겠지. 코놀리의 주요한 발견은 that절이었는데 early in their career, 이 their의 지칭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그들의 초기 경력 기간에 음 조금만 이렇게 꾸미는 것도 보여야 되고 나 이거 설명 안 해도 되지. those 뭐만 사람들. 야, 그럼 문맥상 그들의 초기의 경력인데 얘네가 일단 물음표를 쳐야 돼. 그럼 둘 중에 하나겠지. some이야 아니면은 others야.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돼. 근데 뒤를 봤더니 성공적인 transition을 한 거지. 야, 이거는 형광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성공적인 전환을 하신 분들이야. 그러면 이거 이연복 아저씨야, 백종원 아저씨야? 이거 백 퍼센트 백종원 아저씨지. 요즘 요리사 안 하잖아. 사업하시잖아. 그럼 성공적인 전환을 하신 분들이니까 여기 their의 지칭이 바뀌지. 여기가 others가 되겠지. 즉 expand 하신 분들의 초기에, 그러니까 expand, 자기의 경력을 확장하셨던 분들은 옛날부터 옛날에 성공적인 전환하신 분들은 broader, 야, 이거 단어가 뭐 답이 끝났는데 뭐 했다고? broader training을 했다고. 그냥 훈련이 아니네. broader, 조금 더 뭐한 폭넓은 훈련을 했다고. 그리고 kept 동사 일 번 지나고 동사 이 번. 야, 또 나오네 단어가. 씨. multiple이 나왔잖아. 다양한 경력의 stream. Stream의 일 번 뜻은 당연히 흐름, 개울인데 여기서 뭐겠어?
뭐 여기서는 뭐 경로가 제일 낫나? 해설진 경로로 뺐나? 아무튼 다양한 경력의 경로를 오픈 열어놨겠지. 심지어 뭐는 하면서 뭐 하면서 이 백종원 같은 아저씨들은 추구했겠지. Primary and specialty 요리, 이건 요리겠지 문맥상. 뭐 아까 위에 예문으로 들면 오케스트라 연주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주된 primary 주된 전공은 추구하면서도 다양한 경력의 흐름을 kept 유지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저씨들은 백종원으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 백종원 아저씨는 요리를 하면서도 그냥 단순히 요리를 맛있게 해야겠다만 한 게 아니지. 그걸 하면서 이게 단가가 얼마가 들어가고 이거를 그냥 내가 막 만들지 않고 내가 이거를 뭐 레시피를 만들어서 정확하게 개수로 해서 내가 없어도 이게 돌아가게끔 만들어야겠다 해서 다른 사람들이 와서 내가 요리하는 걸 다른 사람 시키고 뭐 그러면서 사업적인 부분도 또 신경을 썼겠지. 즉 multiple한 커리어 stream을 가졌고 broader training을 했겠지. 지문은 끝난 것 같은데. 그들은 백종원 아저씨와 같은 사람들은 traveled on an eight lane highway. 이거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이 느낌이야. 이런 거. 이 아저씨들은 뭐 한 거야? 팔 차선 도로를 갔다고. 팔 차선 도로를 이동했다고. 누가 아니라 일 차선이 아니라. 그럼 여기 팔 차선 이게 또 안 돼. 씨. 팔 차선 됐어, 안 보여줘 이거. 의미 없어. 아무튼 팔 차선 도로를 갔다는 건 무슨 말이겠어? 일 차선 도로 요렇게. 이건 요리겠지. 그럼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 팔 차. 여기에 사업도 신경 쓰고 레시피도 만들고 뭐 체인점 하는 것도 한번 배워보고 막 여러 가지 다양한 broader한 거를 경험했었단 얘기가 나오겠지. 라고 썼습니다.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single lane one way street 일 차 일방 통행 도로를 가기보다는 백종원 아저씨는 had the range, 이거 답인데 뭘 갖고 있었습니다. Range를 갖고 있었습니다. Range의 뜻은 문맥상 다양성으로 빼야겠지. 지금 쓴 단어만 봐도 expand 하지, 다양성을 갖고 있지, 어디 갔어? Broader 하지, multiple 하지. 뭐 성공한 사람들 중에 훌륭한 전환을 하신 분들, 자기 분야를 깨고 나가신 분들의 특징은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뭐 이거 나오겠지. 성공적인 adapter 누구는 적응하는 사람들은. 야, 이거는 얘랑 똑같지 않아? 똑같이 지금 전환하신 분들이나 성공적으로 적응하신 분들은 excellent at 훌륭했네. Taking knowledge and 병렬을 봅시다.
일 번. 하나의 pursuit 추구니까 여기서 뭐 연구가 되겠지. 우리의 예시로는 요리야. 요리로부터 지식을 얻는 것을 훌륭하게 잘 했고 거기서 얻은 이, 이, 이 지식을 창의적으로 또 다른 사람에게 어, 또 다른 것에게 적용하는 것을 잘했고 and 일단 이거 applying 이 번 빼고 avoiding 피하는 것도 잘했네. 그럼 안 좋은 걸 피해야지. 그게 뭐냐면 cognitive entrenchment인데 이 entrenchment는 좋겠지. 인지적으로 고착화하는 것을 피하는 것에 잘했습니다. 야, 그럼 인지적인 고착화는 일 차선이지, 문맥상. 그럼 이거는 자기 분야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 유일한 전문적 지식을 얘기하겠지. 그거 하나만 하는 것을 피해야지. 그거 하나만 계속하면 평생 요리만 하는 전문가가 되겠지. 아무튼 그들은 이거 백종원 아저씨 느낌이고 employed 고용하다보다는 문맥상 사용했습니다. 호가스라는 사람이 부르기로는 circuit breaker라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이 they의 지칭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 they를 백종원 아저씨라고 생각한다면 이 사람들은 훌륭한 transition 하는 사람들이고 성공적인 적응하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은 뭐 한 거냐면 circuit breaker를 했대. 그럼 breaker는 약간 깨는 느낌이니까 서킷을 여기서 뭐 차단기 문맥상 뭐 해설진 그렇게 뺐을 것 같고 회로를 깨는 거네. 그럼 회로가 받아주는 거는 얘네. 빨간색으로 하자. 이 회로라는 건 문맥상 야, 이거 똑같잖아. 어, 이거 딱 봐도 똑같잖아. 인지적인 고착 그게 회로겠지. avoid가 breaker랑 똑같겠지. 다 끝났는데. 좀만 더 일단. 그들은 백종원 아저씨는 drew on 했습니다. 뭐 사용했습니다. 야, 미치겠다 이거 진짜. 아니, 쉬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답에 대한 힌트가 계속 나오는 거를 빨리 캐치해야 돼. 지문이 쉬운 건 아니야. 근데 지금 힌트를 계속 주고 있지. Outside experience. 이거는 위에 있었던 expand랑 똑같은 거지. 저거 색깔 바꾸자. 얘를 얘를 바꾸자. 요 narrow만. 오케이. 아무튼 일단 지문을 좀만 더. 자, 백종원 아저씨는 외부에 있었던 경험을 이용했다고. 그러니까 외부의 경험을 이용했다라는 건 자기의 요리 분야가 아니라 요런 거. 사업적인 거, 레시피적인 거, 뭐 체인점 같은 거 이런 외부의 경험을 사용했고 and analogies 비유, 유사점, 여기서는 유사점일 것 같은데 유사함을 이용했습니다. 그치, 뭐 내가 백종원 아저씨가 맨 처음에 쌈밥집을 하셨는데 쌈밥집을 하다가 야, 이거 중국집에서 하는 바- 이런 방식도 우리랑 약간 비슷한 게 있으니까 땡겨 써볼까? 약간 이 analogy도 뭐랑 비슷한 거야? 그러면 얘도 노란색이지.
얘도 약간은 expand의 느낌이겠지. multiple, broader 뭐 다 똑같은 느낌이겠지. 근데 이 아저씨들이 이렇게 다양, 이 아저씨가 다양한 걸 쓴 이유는 to interrupt 하기 위해서네. 아, interrupt는 쭉 가는 게 아니라 개입하는 거고 그리고 끼어드는 거니까 여기서 뭐 막다, 개입하다. 그들의 inclination, 경향을 막으려고 한 건데 야, 이거 똑같다. 똑같다. 이게 누구랑 똑같냐면 interrupt their inclination toward a previous solution. 일단 여기까지만. 뭐 뒤에 것도 맞는데 여기까지 친 이유가 봐봐. 이전의 해결책 있지. 이거 약간 고착 느낌이야. entrenchment랑 똑같은 말이야. circuit과 똑같은 거야. 거기까지 됐지. 자, 이전의 해결책의 해결책으로 향하려고 하는 그들의 경향을 interrupt, 막기 위해서니까 이건 누구랑 똑같아? interrupt는 avoid랑 똑같이. interrupt는 똑같이 또 누구랑 똑같아? 얘는 cir, 아, breaker랑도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 훌륭한 아저씨들은 그들의 이 어떤 거 더 이상은 효과를 갖고 있지 않은 이전의 해결책들에 대해 이결, 이전 해결책들로 향하려고 하는 그들의 경향을 막기 위해서 외부에 있는 경험 사용했고 유사점들을 이용했습니다. 근데 지금 마무리 들어가야지. 지워버리자. 그들의 기술은 was in avoiding, 피하는 것이. 답을 몇 번을 주는 거야? 피하는 거야. 뭘 피해야 돼? 예전에 하던 거. entrenchment, cut circuit 이런 게 들어가야지. 그걸 same old pattern으로 뺀 거지. 그러면 문제가 신유형 얘 물어보는 거잖아. circuit breaker가 의미하는 것을 찾으세요. 그럼 뭐라고 써야 돼? 한국말로 한국말로 쓰더라도 아씨, 자꾸 아니 이게 욕이 아니라 이게 이거 왜 자꾸 이게 이걸 뭐라고 써야 될까? circuit breaker니까 고착 첫 번째로는. 다음에 여기서 또 뺐던 건 누구였지? 어, 이전 해결책. 약간 하던 거, 한 분야 이런 느낌이 나와야지. 이게 내가 서킷을 뺀 거야 지금. 그럼 breaker니까 한 분야를 벗어나기, 피하기. 또 글쓴이가 못 썼지? 그러니까 이거 이걸 결국 바꿨으면 위에 있었던 거 다 빼면 되지. 광범위하고 다양하고 다 땡기는 거야 지금. 잠깐만. 광범위하고 광범위하고 다양하고 range 어디 갔어? Range 어디 갔냐? Range 어디 있지 않았냐? 어, range 다양하고 expand하고 이거 다 땡겨야지. Narrow는 이쪽으로 가야지. 답을 좀 봐볼까? 일 번 Potential distraction that make people lose focus at work. 일할 때 사람들이 집중력을 잃도록 만들어주는 잠재적인 distraction. 이거 왜 쓴 거야 갑자기?
야, 이건 생각을 해봐. 일할 때 사람들을 집중력을 잃게 하는, 잠재적으로 방해하는 녀석들, 혼란스럽게 하는 것들. 뭐 카톡이겠지. 이거 뭐 문맥과 전혀 상관없는데. Memory of good time that bring one spirit of joy when depressed. 우울할 때 기쁨의 스파크를 가져다주는 훌륭한 시간에 대한 기억을 떠올려. 야, 훌륭한 사람들 이런 거 안 할 것 같은데. 나 지금 너무 힘드니까 그때 과거는 좋았지. 왕년에는 말이야. 이런 거 안 할 것 같은데. Diverse experience that help break the stereotype of certain. 와, 삼 번 너무 좋네. 근데 세- 동그라미 치려다 이거 세모 칠 수밖에 없지. Diverse experience는 위에 있는 내용과 아주 유사하지. 즉, 광범위하고 다양한 범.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아. Help break 여기까지도 너무 좋지. 근데 중요한 건 뒤쪽에 특정한 문화가 아니라 특정한 분야라고 해야 돼. 이거 성공에 쓰는 거야. 특정한 분야, 전문성의 stereotype이 아니라 이걸 entrenchment를 여기다 빼줬으면 얘 답이 될 수 있어. 근데 특정한 분야의 고착을 깨는 것을, 다시 특정한 분야의 고착을 깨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경험. 그러면 이거 동그라미 가야지. 근데 지금 이 단어가 아웃이지. Stereotype이 안 나왔잖아. 다음에 certain culture가 안 나왔잖아. 얘 때문에 세모야. 아웃이지, 그러니까. A crisis that stimulate people to break old habit. 오, 이건 좋은데? 이건 좋다. Old habit은 약간 나쁘지 않네. Generate change도 나쁘지 않네. 근데 crisis가 나오지 않았어. 얘 때문에 아웃. 오 번 Knowledge from a different field. 여기 좋네. 다양한 분야로부터 나오는 지식인데 어떤 지식이냐면 help break established thinking. 야, established thinking이 아까 위에 있었던 이거 고착이지 뭐. 기존에 있었던 거. 그리고 이게 old pattern이지. 그리고 하나 더 있었지 않았어? Previous solution이지. 이거 그대로 받았고. 이거를 깨는 거. 이건 avoid랑 똑같은 말 아니야? 피하는 다양한 분야로부터의 지식. 이거 다양한 분야는 아까부터 나왔던 뭐 여기 너무 지저분한데. Broader, multiple, range 뭐 답이 향하고 있는데 무조건 오 번이지. 그래, 주제. 그럼 아까 이거 뺄까? 이거만 마무리할게. 성공한 사람들의 특- 성공한 사람들 중에 몇몇은 자기 분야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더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 심리 상담소를 co-found 한 거야. 근데 다른 몇몇은 expand. 더 넓혔고, 그러니까 백종원 씨 요리 잘하는데 그 사업을 넓혔다고. 그렇게 된 이유는 뭐 때문이야? 이 사람들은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로 빼면 될 것 같은데. 또는 broader training, 경험과 훈련을 했기 때문입니다. 트레이닝까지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다. 일단 이거 여기까지. 어, 잘못 눌렀다.